밥 먹고 영화 먹고 커피, 밥 먹고 영화 먹고 커피. 아, 영화 진짜 재밌었다. 아, 나도 바다 보이는 집에서 살았으면 좋겠다.
아, 야, 너 이재훈이 멋있었어? 아니면 엄태웅이 멋있었어?
이재훈! 그럼 오빤 수지랑 한가인 중에 누가 더 좋았는데?
나는 나는 둘 다 괜찮았어.
안 돼. 한 사람만 말해봐.
너 그럼 수지.
수지가 오빠 첫사랑이랑 닮았구나?
야, 아니야. 내 첫사랑은 니야.
거짓말 좀 하지 마. 오빠 맨날 내가 첫사랑이야 이래놓고 수지 완전 좋아하는 표정으로 완전 그리워하는 표정으로 좋다고 했잖아 방금.
뭔 소리야. 야, 그럼 네 첫사랑은 이재훈이냐? 그래서 아직까지도 뭐 그 첫사랑을 못 잊고 있고 뭐 그런 거야?
오빠 뭐냐? 나는 첫사랑 있으면 안 돼? 왜 내 순결한 첫사랑을 모독해?
순결한 첫사랑? <laughs> 야, 웃기고 있네. 야, 너 이재훈한테 뭐지? 좀 꺼져줄래? 이딴 소리나 듣고 차였는데도 아직까지도 이재훈이 좋냐?
참, 기가 막혀서. 그럼 오빠 수지가 어디가 그렇게 좋았는데?
야, 거울 보면 딱 모르겠니? 야, 너보다 백 배는 이쁘더라, 야. 성격 또한 만 배는 좋고. 됐냐?
뭐? 야! 그럼 수지랑 사귀든가. 나랑 헤어지면 되겠네.
왜 이러는 걸까요? 왜 수지와 이재훈 때문에 이 둘은 헤어지는 걸까요? 수지와 이재훈은 사귀지도 않았는데 말이죠. 왜 바로 지금, 바로 여기가 아니라 먼 과거에 지나가 버린 기억 속에 사랑을 묶어두려는 걸까요? 남녀관계의 알 수 없는 미스테리, 이 불편한 연애의 진실, 이상한 나라의 연애학개론은 계속됩니다.